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당신 안에 성취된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이미 내 안에서 이루어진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본 다음에 그때서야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를 만들기 전에 하나님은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신 뒤에 그들을 창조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이미 주셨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거기서 너희는 심지 않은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이고 너네가 짓지 않은 집을 얻게 될 것이며 너희가 파지 않은 우물의 물을 먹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미 그들을 위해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신약도 예수님이 이미, 이미 이루신 모든 것을 우리는 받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미 주어지고 성취된 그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실제가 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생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요, 이 부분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은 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이사야서를 읽으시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전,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을 읽으셨는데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 절에 있는 말씀이 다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이 절에서는요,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 보복의 날을 읽지 않으시고 의도적으로 은혜의 해만 읽고 책을 덮으신 것입니다. 무슨 말 하고 싶은 것이냐면 예수님 말하는 것이죠. 지금 이때는 보복의 날이 아니라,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칠 년 환란 때 일어날 일이고 지금 이때는 은혜의 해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은혜를 선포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이 은혜의 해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이 어떤 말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라고 표현하죠. 다시 말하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얘기하셨던 그 말씀이 은혜로운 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예수님은 그 은혜로운 말이 너에게 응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란 아무 이유 없이 값없이 주어지는 것을 말하죠. 우리 삶에 플러스 인생이 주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바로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는 인생을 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이 은혜의 특징인 복음이 여러분에게 풀어서 자유가 주어지는 그런 삶이, 그런 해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풀어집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한 신약의 복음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바울이 자기가 전했던 것이 무엇인지 말해요. 자기의 사명이 있는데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서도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라는 표현이 나오죠. 바울은요, 자신이 말하는 선포하는 이 복음이 은혜의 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저희 가정은 이 은혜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풀어질 것을 믿음으로 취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은혜의 말씀을 취하는 여러분이 되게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 각 사람 가운데 은혜가 풀어질지어다. 내가 받아야 될 이 은혜는요, 어떤 것인지 이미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하죠. 이전 것은 지나갔고 이제 새 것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새로운 피조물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어떤 특권을 누린 사람입니까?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이미 받은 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놀라운 일들이, 예수님이 이루신 일들이 이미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요. 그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취하고 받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합니다. 목사님, 저도 그 말씀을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왜 응답이 되지 않는 것입니까? 왜 나는 그것을 누리지 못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사렛 사람들도 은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그러나 그들은 나의 것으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그 말씀을, 은혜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만들지 못한 이유는 믿음으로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겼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이십사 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예수님 말씀을 읽을 때 임재를 느꼈고요. 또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의 말씀을 들었다고요. 그래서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은혜로운 말로 인해서 놀랍게 여겼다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야, 그런데 이 예수 요셉의 아들 아니냐? 라는 말을 하자 갑자기 그들은요, 그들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것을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요셉의 아들이지. 내가 얘 알지. 얘가 무슨 메시아야. 그러면서 갑자기 배척의 마음으로 돌변합니다. 자신이 받은 계시를요, 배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요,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보면요, 이 사람이 마리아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임재를 경험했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나의 경험과 편견과 나의 판단으로 믿음이 아닌 경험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을 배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것을 붙잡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시면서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두 개의 예를 듭니다. 엘리야 시대에 사렙다 과부가 하나님의 공급을 받은 사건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모든 이에게 공급하고 싶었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그 큰 흉년에 모든 사람에게 공급하고 싶었지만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우하지 않았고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렙다의 한 과부는요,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행한 자예요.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에 보면요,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이미 이 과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부는 엘리야가 왔을 때 자신도 먹을 것 음식이 너무 부족해서 이거 먹고 죽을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섬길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행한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사렙다 과부는요, 그 흉년 기간에 하나님의 공급을 누린 것입니다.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선지자가 말하기를 고향 사람들은 믿지 않았지만 이방 사람이었던 사렙다의 한 과부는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인생을 살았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는 엘리사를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엘리사 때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가 많았지만 한 사람도 고침을 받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이방 사람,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 고침을 받았대요. 이스라엘에서 엘리야가 함께 있었지만요, 사람들은 엘리사를 통해서 내 나병이 고쳐질 거라는 것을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나아만 장군은 이스라엘 노예의 말을 듣고요, 엘리사를 찾아온 것입니다. 너무 익숙해서 편견으로 믿음을 작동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이방 사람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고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그 말씀을 누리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나병이 고침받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여러분의 익숙함, 여러분의 경험에 머물러 있지 않고 말씀에 말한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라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취해야지만이 은혜의 말씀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봅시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한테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유일하게 성경에서 한 번, 딱 한 번 두려워하라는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이에요.
히브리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믿음으로 그 말씀을 누리지 못하냐면 그 말씀을 나의 것으로 믿음으로 결부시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히브리 사 장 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목사님, 저는 그 말씀을 믿었는데 그 말씀이 역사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믿었는데 안 됐어요 라고 한다는 얘기 자체가요, 믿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요? 왜냐하면 믿었다면 안 된다가 아니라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겠죠. 나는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안식 가운데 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히브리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무슨 말이에요? 믿는 사람은 안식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Rest, 쉬고 있다는 얘기예요. 히브리 사 장 십일 절도 말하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의 본이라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unbelief예요. 다시 말해 불신의 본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래요. 넌센스 같은 말이죠. 안식하기 위하여 노력하라는 거예요. 왜요? 믿어지지 않으니까. 믿어, 나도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간 것인데 안식에 내가 안식할 수가 없으니까, 믿어지지 않으니까 내가 고군분투하게 되고 노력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 말합니다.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말씀을 내 것으로 품고 그것을 믿음으로 결합시켜서 나갈 때 우리는 바로 안식하는 인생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은혜를 믿는 사람은요, 안식하는 자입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 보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노아란 말의 뜻이 뭐냐면 안식입니다. 안식이란 건 뭐냐면 은혜 아래 있는 것이에요. 은혜를 믿는 사람은 안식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그 은혜 아래서 안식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믿고 있다면 여러분은 쉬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믿지 않는다면 두렵죠. 떨리죠. 그래서 뭐예요? 고군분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자라면 안식하는 자인 것이죠. 수영을 배울 때 우리는 다 배워요. 무슨 말이에요? 물이 여러분을 뜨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걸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물에 빠져 죽습니다. 왜요? 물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머릿속으로 아는 것과 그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결부해서 물 위에 뜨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결부시킨다면 우리는 물 위에서 안식하는 것처럼 우리도 말씀 안에서 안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도 이렇게 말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떻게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취하기, 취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러므로 말씀으로 여러분 취하고 결합시켜서 안식하십시오. 그 감, 안식의 특징은 바로 감사로 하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다시 보면요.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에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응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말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이 기록된 말씀은 나에 대한 이야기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너희가 듣는 이 시간 바로 응답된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처럼 말씀에는요, 여러분에 관한 영광스러운 것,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의 유업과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특권과 여러분의 자유에 관한 영광스러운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처럼 여러분도 말씀에서 이런 실제를 찾아서 이것이 내 안에 성취되었으며 내가 이것을 들었고 들, 들었고 읽었던 것처럼 이 말씀은 내 안에 응해진다라고 확언하는 일들이 있기를 내게 예수님 축복합니다. 말씀을 믿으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믿고 싶은데 안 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죠. 목사님, 저도 믿고 싶어요. 근데 안 되는 걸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하죠. 그러므로 복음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십시오. 안 믿겨지면 자꾸만 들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 안에 믿음이 생긴다고요. 그 은혜의 말씀을 들을 때 바로 믿음이 여러분 안에 풀어진다고 말씀하는데 이것이 성경적인 방법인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의 귀에 응했다라고, 너희가 듣는 이 말씀이 응했다는데 그 들었던 말씀이 뭐예요? 십팔 절 십구 절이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요, 오늘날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응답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것이라는 것이에요. 은혜의 해가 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기름 부으심을 받았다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 모든 일을 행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기름 부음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기름 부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필요하신 것이라면 우린 더 필요하죠. 근데 그리스도인이란 뜻이 무엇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은 이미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이 그렇게 말하죠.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멘. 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여러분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자, 이 기름 부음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물이 흐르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풀어지게끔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풀어지게 하는 것이라고요. 그러므로 여인은, 여러분은 믿음으로 그것을 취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보니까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믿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은, 읽으신 다음에 이 말씀이 너희, 너희 귀에 들은 대로 응하였다 라고 말했잖아요. 믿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도 믿을 때 그것을 말함으로 기름 부음을 풀어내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활성화시키는 것은요, 믿음의 소리를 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믿는 바를 자꾸만 말하십시오. 그것이 기름 부음을 활성하게 하고 그리고 그 약속된 성취된 말씀을 실제가 되게끔 하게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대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기쁜 소식이 선포될 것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묶였고 여러분을 보지 못하게 하며 여러분을 눌리게 하는 것들, 그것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는 자유케 되고 바로 풀어지며 회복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멘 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럼 뭐라고요? 아멘 함으로 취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예, 지금이 오늘이 은혜 받을 때이고 말씀이 응하는 때입니다. 구원이 풀어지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그리고 안식하십시오. 그러므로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에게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 안에 성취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은혜해라고 선언하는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혜를 누립니다. 우리는 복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 안에서 안식하고 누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각 사람 가운데 풀어짐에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미 우리를 향한 성취된 것들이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내게 응하였습니다. 나는 지금 이 은혜를 받을 만한 시간을 살고 있고 내 삶에서 구원은 풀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풀어집니다. 능력이 풀어집니다. 치유가 풀어지고 회복이 풀어지며 돌파가 풀어집니다. 기름 부음이 풀어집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며 믿음으로 취하며 나가는 한 사람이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